친절한 수학 문제 풀이 이루리 수학 수학1 1034번 문제. 등비 수열 AN의 1항부터 n항까지의 합 공식을 떠올려 보면 공비 마이너스 1, 첫항, 공비 항의 개수 마이너스 1이죠. 주어져 있는 것들을 첫항 A와 공비 R로 표현해봐요. 3항은 AR의 제곱, 5항은 AR의 4제곱, 9항 AR의 8제곱. 양쪽에 R의 A제곱, R의 6제곱이고 이건 AR의 8제곱이죠. 나눠주면 A, R의 제곱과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음 2항은 8이다. AR은 8이다. 이 둘을 연립해보면 A 대신에 R의 제곱을 넣으면 되죠. R의 세제곱은 8, R은 2, A는 R의 제곱 4. 이제 합의 공식 공비 마이너스 1, 첫항, 공비 항의 개수 마이너스 1, 분모 1, 4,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252, 4로 나눠주면 2의 n제곱 마이너스 1은 63, 2의 n제곱은 64, 2의 6제곱이 64죠. 그래서 n은 6이 되겠네요.